산업통상자원부는 24일 경제관계장관회의에서 고급 두뇌 역량 강화를 통한 산업 고도화 전략을 발표했습니다. 이에 따라 엔지니어링과 해양플랜트 등의 분야에서 연 1,500여 명의 인력을 양성하고 산업에 활용할 방침입니다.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는 올해 전국 마이스터고와 공업계 특성화고, 과학영재학교 재학생 150명을 대상으로 총 3억 원의 장학금을 지원합니다. 산기협은 이를 통해 미래 우수한 산업기술 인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대중소기업협력재단은 중소기업 재직자들이 생산 현장에서 현업과 기술교육을 병행할 수 있도록 찾아가는 교육 서비스를 24일부터 실시합니다. 교육은 금형과 소성가공 등 6대 분야 종사자가 대상이며 교육기간은 12월 말까지입니다. 한국 기업들의 교역 조건을 나타내는 교역조건지수가 4개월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국제유가 하락으로 수입가격이 수출 가격보다 더 크게 떨어지면서 국내 기업들의 교역 상황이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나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